분신 집회품, 분신들이 법회에 모임. 그때 생각으로 추측할 수도 헤아릴 수도 없고 말로 다 말할 수도 없는 백천만억 무량 아승지 세계에 있는 지옥에 몸을 놔두었던 지장보살의 분신들이 도리천공으로 모여들었다. 또한 여래의 위신력에 의해 자기가 받은 업의 세계로부터 벗어난 천만억 나유타 수의 무리들이 향과 꽃을 가지고 와서 부처님께 공양을 올렸다. 이들은 모두가 지장보살의 교화를 받아 영원토록 아뇩다라 삼먁삼보리에서 물러서지 아니할 자들이었다. 곧 머나먼 겁으로부터 내려오면서 생사의 물결에 빠져 육도를 윤회하며 잠시의 쉴 틈도 없이 갖은 고초를 받다가 지장보살의 넓고 큰 자비와 깊은 서원력에 의지하여 제각기 도가를 얻은 무리들이었다. 그들은 도리천공에 이르러 아주 기쁜 마음으로 여래를 우러러보며 잠시도 눈을 떼지 않았다. 그때 세존께서 금빛 팔을 들어 가히 생각할 수도 헤아릴 수도 없고 말로 다 할 수도 없는 백천만억 무량 아승지 세계의 모든 지장보살 분신들의 정수리를 어루만지시며 이르셨다. 나는 오탁악세에서 억세고 거친 중생들을 교화하고 그들의 마음을 바로잡아 삿된 것을 버리고 바른 길로 돌아오게 하였느니라. 그러나 그중 열의 한두 명은 아직도 나쁜 버릇에 빠져 있느니라. 그러므로 나는 백천만억의 분신을 나타내어 널리 방편을 베풀어 교화하나니 근기가 뛰어난 이는 법을 듣는 즉시 믿어 받아들이고 좋은 과보를 받고 있는 이는 거듭거듭 권하면 바른 법을 받아들이느니라. 그러나 어둡고 둔한 이는 오래도록 교화하여야 비로소 귀의하고 업이 무거운 이는 공경하는 마음조차 내지 않느니라. 이렇듯 중생의 무리는 각기 차이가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모습의 분신을 나타내어 그들을 제도하느니라. 때로는 남자, 때로는 여자의 몸을 나타내기도 하고 때로는 천룡, 귀신의 몸을 나타내기도 하며 산, 숲, 내, 강, 못, 샘, 우물의 모습을 나타내어 사람들을 이롭게 하고 제도하며 때로는 제석천왕, 범천왕, 전륜왕의 몸이나 거사, 국왕, 재상, 관리의 몸을 나타내거나 비구비구니, 우바새, 우바이의 몸이나 성문, 아라한, 벽지불, 보살의 몸을 나타내어 교화하고 제도하나니 단지 부처의 몸만을 나타내는 것이 아니니라.
나는 여러 겁을 두고 부지런히 노력하여 억세고 거친 죄업 때문에 고통을 받고 있는 죄고 중생들을 제도하였느니라. 그러나 아직도 나쁜 마음을 다스리지 못하여 죄업의 과보 때문에 악도에 떨어져서 크게 괴로워하는 중생들이 있느니라. 그대는 마땅히 내가 이 도리천궁에서 간절히 부촉한 것을 생각하여 사바세계에 미륵불이 올 때까지 중생들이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하고 장차 미륵불을 만나 뵙고 수기를 받을 수 있게 할지니라. 그때 모든 세계에서 모여든 지장보살의 분신들이 다시 한 몸을 이루어 애절한 마음으로 눈물을 흘리면서 부처님께 아뢰었다. 세존이시여, 저는 아득히 먼 거부로부터 부처님의 인도를 받아 가히 생각할 수 없는 신통력과 대지혜를 갖추었사옵니다. 저는 저의 분신으로 하여금 백천만억 항하의 모래알같이 많은 세계마다 백천만억의 몸을 놔두어 한 분신이 백천만억 사람을 제도하고 삼보에 귀의하게 하여 영원히 생사의 교통을 여의고 열반의 기쁨에 이르도록 하겠나이다. 그리고 불법 속에서 털끝 하나, 물 한 방울, 모래 한 알, 티끌 하나만큼이라도 착한 일을 하게 되면 제가 점차 교화하고 제도하여 큰 이익을 얻도록 하겠나이다. 세존이시여, 오직 바라옵건대 후세의 악업 중생에 대해서는 염려를 마옵소서. 세존이시여, 오직 바라옵건대 후세의 악업 중생에 대해서는 염려를 마옵소서. 세존이시여, 오직 바라옵건대 후세의 악업 중생에 대해서는 염려를 마옵소서. 이와 같이 부처님께 세 번을 말씀드리자 부처님께서 지장보살을 찬탄하셨다. 장하고 장하도다. 내 이제 그대로 하여금 기쁨을 더하게 하리니 그대는 능히 아득히 먼 거부로부터 세운 큰 서원을 성취하여 널리 중생을 제도한 연후에 위 없는 깨달음을 증득하게 되느니라.